4억이면 충분할 줄 알았다. 그땐 정말 그랬다. 이 정도면 10년은 걱정 없겠지. 퇴직금 3억 5천에 예금 적금 조금 보태니 딱 4억. 그 돈을 손에 쥐고 52세에 퇴직서를 낸 그는 가벼운 마음으로 회사 문을 나섰다. 무너진 조직 문화, 반복되는 야근, 의미 없는 회의. 이젠 좀 나를 위해 살아야지. 그의 계획은 단순했다. 12년 쉬면서 하고 싶은 걸 해보고 그 뒤엔 퇴직금을 바탕으로 소규모 창업이나 부동산 임대 수익 같은 걸로 인생 이막을 꾸리는 거였다. 그런데 1년이 채 지나기도 전에 그는 혼잣말을 내뱉는다. 퇴직 너무 일찍 한 걸까? 4억이 생각보다 너무 작아. 몸은 쉬었는데 마음은 더 불안해졌어. 그렇다. 퇴직 직후 느끼는 해방감은 생각보다 짧고 현실은 생각보다 훨씬 빠르고 돈은 생각보다 훨씬 금방 줄어든다. 오늘은 52세 4억을 쥐고 퇴직한 남자처럼 겉보기엔 여유로워 보였지만 실제론 후회를 남겼던 이들의 사례를 통해 은퇴 준비에 대해 꼭 고민해봐야 할 핵심 포인트들을 풀어보려 한다. 사례 1. 52세 퇴직금 4억으로 1년을 쉬어보니 불안만 커졌다. 전직 대기업 팀장 이모씨. 서울 강남에 있는 대기업에서 25년을 근속한 이모 씨 52세는 퇴직 당시 4억 가까운 목돈을 손에 쥐었다. 그는 앞으로 30년을 더 산다는 가정을 하긴 했지만 매달 200만 원만 쓰면 20년은 문제없겠지라는 가벼운 생각을 하고 있었다. 하지만 문제는 현실이었다. 퇴직 후 오랜만에 가족들과 여행도 다녀오고 그동안 미뤘던 건강검진도 받고 골프도 시작하고 친구들과 자주 만나니 어느새 한 달 생활비는 350만 원을 훌쩍 넘기고 있었다. 1년 만에 줄어든 돈은 1억 2천만 원. 그제서야 계산기를 다시 두드렸다. 어? 이렇게 쓰면 3년이면 다 없어지겠는데? 그 순간 불안감이 밀려왔다. 게다가 이 씨는 재취업도 고려했지만 나이 52세에 맞는 일자리는 거의 없었다. 자존심 상하는 보수, 후배에게 배우는 현실, 달라진 분위기. 이럴 줄 알았으면 회사를 좀 더 다닐 걸 그랬어. 결국 그는 현재 편의점 야간 알바로 일주일에 4일, 하루 5시간씩 일하고 있다. 몸은 괜찮지만 자존심은 여전히 회복되지 않았다. 포인트 요약. 목돈의 체감 수명은 짧다. 생활비가 매달 300만 원이라면 4억은 단 11년짜리다. 여기에 예상치 못한 의료비나 가족 지출이 더해지면 훨씬 짧아진다. 사례 2. 나는 4억으로 창업하려 했다. 지금은 빚만 남았다. 전직 중견기업 부장 김모 씨. 김모 씨 53세는 4억을 들고 프랜차이즈 커피숍 창업에 나섰다. 평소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한다는 생각과 가게 하나 운영하면 노후가 든든하겠지라는 단순한 기대에서였다. 창업에 들어간 비용은 다음과 같다. 가맹비 인테리어 2억, 보증금 1억, 초기 운영비 및 재료비 5천만 원, 비상금 5천만 원. 문제는 시작 직후부터였다. 건물 앞 공사, 날씨 약화, 코로나 재확산 등 의외의 변수들이 겹치면서 손님이 줄었고 운영 8개월 만에 적자만 7천만 원. 더 큰 문제는 정신적 스트레스였다. 쉬려고 퇴직했는데 퇴직 후가 더 힘들어요. 결국 1년 반 만에 점포는 폐업했고 남은 건 2천만 원의 부채와 우울감이었다. 포인트 요약. 자영업은 은퇴 후 고정 수익이 아니라 고정 지출이 될 수 있다. 초기 자본보다 중요한 건 리스크 관리 능력이다. 사례 3. 퇴직금으로 투자했지만 마음고생이 더 커졌다. 전직 IT기업 차장 박모 씨. 박모 씨 51세는 퇴직 후 목돈 3억을 주식 투자로 굴리겠다는 계획을 세웠다. 퇴직 전부터 주식에 관심이 있었고 몇 종목으로 수익을 낸 경험도 있었기에 이 정도면 나도 반은 전문가야 라는 자신감이 있었다. 하지만 퇴직 후 주식은 전업 투자로 접근하니 상황이 달라졌다. 매일 시세에 민감해지고 하루 종일 모니터만 들여다보며 일희일비하는 삶이 반복됐다. 특히 한 바이오주에 1억을 넣었다가 4개월 만에 마이너스 70% 손실. 순식간에 7천만 원이 날아간 셈이다. 몸은 집에 있어도 마음은 매일 전쟁터에 있는 느낌이었어요. 결국 그는 주식에서 손을 뗐고 지금은 소극적인 배당 ETF 위주로 자산을 나누고 있다. 수익은 적어도 마음이 평안하니까요. 포인트 요약. 목돈이 있다고 해서 투자에 강한 건 아니다. 전업 투자는 직업 이상의 집중력과 멘탈이 필요하다. 전문가가 전하는 조언. 퇴직금만 믿으면 안 되는 이유. 퇴직 직후의 가장 큰 착각은 이 정도 돈이면 되겠지라는 안이한 계산이다. 4억이라고 해도 매달 300만 원씩 생활비가 나가고 갑자기 가족 병원비나 자녀 지원이 생기면 5년 안에 반토막 나기 십상이다. 게다가 은퇴 후 삶은 단순히 돈만의 문제가 아니다. 소속감 상실, 목적의식 부족, 건강관리 소홀, 인간관계 단절, 이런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겹치며 정신적 공허감, 사회적 고립, 심리적 불안을 만들어낸다. 은퇴 후를 준비하는 세 가지 핵심 포인트. 고정수입 확보. 월 50만 원이라도 안정적인 수입원이 있으면 불안이 확 줄어든다. 예, 소형 임대, 배당 ETF, 강의 등. 활동 루틴 설계. 아침에 일어나서 갈 곳이 있는지, 무언가에 몰입할 것이 있는지가 중요하다. 지출 패턴 파악. 은퇴 후의 돈은 버는 돈이 아니라 줄이는 돈이다. 한 달 예산을 미리 시뮬레이션 해보자. 마무리. 퇴직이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 퇴직 자체가 잘못된 선택은 아니다.
다만 준비 없는 퇴직, 일단 쉬고 보자는 막연한 은퇴가 문제다. 4억, 5억이라는 목돈도 그 쓰임을 계획하지 않으면 기름 없는 차처럼 멈추게 된다. 현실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가 아니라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 살아야 한다는 것. 지금 은퇴를 고민 중이라면 혹은 이미 퇴직했지만 뭔가 불안하다면 오늘 이 이야기들이 작은 나침반이 되었으면 한다. 요즘도 퇴직금 4억 받았습니다. 이제 뭐 하면 될까요? 이런 질문 정말 많이 받습니다. 그런데요, 저는 그 질문을 들을 때마다 속으로 이렇게 대답하고 싶어요. 4억이 있다고 인생이 자동으로 굴러가진 않아요. 왜냐고요? 실제로 4억 갖고 퇴직한 분들 중 절반 이상이 23년 내에 다시 일자리 찾아야 하나 고민하거든요. 퇴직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착각 3가지. 이 돈이면 10년은 충분하겠지. 현실 물가 상승률, 예기치 못한 지출, 가족 지원, 의료비 등은 미리 계산된 예산을 무너뜨립니다. 한두 해 쉬었다가 뭔가 시작하면 되지. 현실 50대 이후 재취업은 생각보다 훨씬 문턱이 높고 창업도 실패 확률이 더 높습니다. 그래도 나는 준비된 편이지. 현실 준비는 돈만이 아니라 심리적, 사회적, 건강적, 일상 루틴까지 모두 포함됩니다. 1년 후 가장 많이 듣는 말, 내가 뭘 몰랐던 걸까요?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고객 중 한 분은 퇴직 1년 후 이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퇴직 당시 3억 8천만 원 정도 들고 나왔어요. 생활비는 적게 쓰면 된다고 생각했고 여유도 있었죠. 그런데 1년이 지나니 왜 이렇게 불안한지 모르겠더라고요. 제가 그분에게 여쭤봤습니다. 지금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세요? 글쎄요, 일어나서 뉴스 좀 보다 점심 먹고 산책하고 그냥 그래요. 그랬습니다. 돈이 아니라 하루의 리듬이 무너져 있었던 거죠. 퇴직 직후에는요, 하루 24시간이 전부 자유라고 느껴지지만 그게 한 달, 두 달 지나면 텅 빈 시간으로 바뀌어요. 심리학자들이 말하죠. 사람은 구조 없는 시간에 방치되면 불안해진다고요. 바로 그겁니다. 퇴직 후 4억은 어떤 의미일까? 한번 계산해 볼게요. 월 300만원씩 생활비를 쓴다고 가정하면 연간 3,600만원 지출. 4억이면 약 11년 분량. 하지만 그건 딱 11년만 건강하고 아무 일도 안 생기고 물가도 그대로일 경우입니다. 현실은 그 반대죠. 1인 기준 월 생활비 250만원, 의료비 비상금 포함 시 약 30만 350만원. 자녀 지원금, 부모 부양비, 주택 수리비 등도 변수. 65세 이후 건강 악화 가능성 증가, 의료비 지출 상승. 물가 3%씩만 올라도 10년 뒤 월 400만원 필요. 즉, 단순 계산으론 버틸 수 있어도 현실은 늘 예상 밖이에요. 중요한 건 고정 수입의 유무입니다.
퇴직 후 불안함을 제일 빨리 없애주는 건 내 통장에 매달 꼬박꼬박 들어오는 돈이에요. 그게 100만 원이든 50만 원이든 말이죠. 예를 들어 이런 방식이 있어요. 소형 원룸 투자로 월세 수익 60만 원. 배당 ETF나 채권형 펀드로 월 30만 50만 원. 자기 재능 활용한 강의 글쓰기 온라인 클래스 등. 이 고정 수입이 있으면요, 심리적 안정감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목돈을 줄이지 않아도 되니까요. 하고 싶은 일보다 계속할 수 있는 일을 찾아라. 퇴직 직후엔 다들 내가 하고 싶은 걸 해보자 라고 말해요. 그건 좋은 태도예요. 문제는 하고 싶은 일이 꾸준히 유지될 수 있느냐는 거예요. 예를 들어 한때 미술에 관심 있어 아트 클래스를 열었던 고객이 있었는데요. 처음 몇 달은 반응 좋았지만 점점 수강생이 줄면서 중단했죠. 그러고 나니 오히려 더 허탈해졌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조언합니다. 성공보다 지속을 목표로 하라. 매달 10만 원을 벌더라도 3년 이상 유지할 수 있는가? 혼자서라도 즐길 수 있는가? 체력과 스트레스를 감당할 수 있는가? 결국 퇴직 후의 삶은 자기 루틴과 지속 가능한 수입을 가진 사람이 이깁니다. 퇴직 전후 꼭 준비해야 할 5가지 체크리스트. 현금 흐름 시뮬레이션. 1년 단위, 5년 단위로 자산 소진 속도 확인. 지출 항목 분류, 고정비, 변동비, 불가피비. 심리 루틴 확보. 아침에 일어나서 해야 할 일이 있는가? 사회적 관계를 유지할 채널이 있는가? 건강 루틴 수립. 정기 운동, 식사 시간, 수면 습관 점검. 60세 전후 건강검진을 반드시 챙길 것. 지속 가능한 일 찾기. 본인이 즐기고 오래 할 수 있는 일 23가지 후보 확보. 필요하면 은퇴 전 교육, 자격증, 인턴 경험 활용. 가족과의 공유. 배우자, 자녀와의 경제계획 공유. 은퇴 후 갈등을 줄이는 데 중요. 마무리 조언. 은퇴 자유라는 착각에서 벗어나야 한다. 여러분, 퇴직이란 건 단순히 회사를 그만두는 게 아닙니다. 사회적 지위, 수입, 일상 루틴, 인간관계까지 한꺼번에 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강조합니다. 퇴직은 자유가 아니라 새로운 구조가 필요한 상태다. 퇴직금을 많이 받았다고 안심하지 마세요. 중요한 건 그 돈을 어떻게 지키고 어떻게 나눠서 쓰고 어떻게 심리적 기반을 만들 것이냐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을 남기고 싶어요. 당신의 은퇴는 돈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구조를 재설계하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그 구조는 지금부터 준비할 수 있어요.